그래서 이 대종사님께서 성자들이 이 세상에 나와서 많은 성자가 있지, 동서각지에 철인도 많고 유교도 있고 이제 불교도 있고 천도교도 있고 종교가 오직 많잖아요. 그런데 이 회상같이 대종사님께서 맡으신 역할같이 어려운 회상이 없다는 거예요. 물질이 발달이 되었지, 인재가 발달이 되었지, 또 변화가 몇 번이 왔어. 미개했지, 가난했지, 무식했지. 그런 중에서 이 회상을 이렇게 만들려고 하니까 대종사님께서 맡으신 성자 중에서도 제일 어려운 성자 역할을 맡으셨다고 그랬어요. 그러시면서 늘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설법하시는 중에 제일 중요하게 많이 강조하시고 역설하신 것은 나 만난 것이 너 보통으로 생각하지 마라. 귀한 일이다. 그때는 우리는 대종사님으로 계시니까 또 어려서도 사람 죽는 것은 알았던가. 나도 18세 나와가지고 아, 우리 다 죽어버리면 대종사님 어떻게 살으실랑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루는 <laughs> 진일상을 올리고 그때는 아버님이라고 했어요. 아버님, 우리 다 죽어버리면 어떻게 계실래요? 아, 몇 년 아니면 돌아가실 텐데 우리 다 죽어버리면 어떻게 살아 혼자 계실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는 것인 줄 알고 어찌 그때도 대종사님은 안 돌아가신 줄 알아서 이 세상을 만들으시라니까. 그렇게 빙그레 웃으시고. 그러니까 그런 성자님이 그렇게 오셔서 얼른 비치고 이렇게 가시는데 제일 중요, 아까 말까지 강조하신 건 나 만난 것이 어렵다. 그 다음에는 이 회상을 만나서 들어온 것이 보통 일이 아니다. 많은 종교가 있고 자기가 자칭 성자라고 하고 신통묘술을 부리는 사람도 많고 그때 차천자도 있고 막 종교가 많이 팽창했대요. 대종사님께서 이 도피하시려고 할 때. 보청교, 뭐 차천자, 강진산, 뭐 그때가 그냥 우리나라의 천지로 있었어 그냥. 그런 중에서도 안 쏠려 넘어가고 이 법을 찾아서 얼마나 가난하냐 이게. 밥 한 그릇을 반드시 먹을 수가 없고 잠 한 자리에 편하게 잘 수가 없는데 여기 찾아온 이 대중이 음부공사에서 음부계에서 약속하고 나온 사람들이다 너가. 그 말씀을 하셨어. 그냥 온 것이 아니다. 음부계에서 음부공사를 마치고 이 회상에 참여해서 같이 일을 합니다 하고 같이 공부를 합니다 하고 나왔던 사람들이다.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이 회상 만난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다.
그러나 이 세상에 나온 사람이 세 가지다. 세 가지가 있다. 하나는 꼭 있어야 할 사람. 하나는 있으나 마나, 있는 동 없는 동 있으나 마나 한 사람. 하나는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 오히려 손해를 주고 역효과를 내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 너희들은 꼭 있어야 할 사람이 되면 돼야 한다. 그래서 지극히 공부도 안 하고 신앙생활도 안 하고 실력 양성도 안 하고 공심도 없이 어영부영 보내고 나면은 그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늙어서 후회를 한다. 그리고 내 원망하고 이 불법연구 회상 원망하고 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사당에 올라가서 앉았어도 억지로 올려놓으면은 자기가 한 일은 없고 실적도 못 내고 공중에 도움도 못 되고 어떻게 사당에 올라가. 그런 거 지금 위패에 지금 앉았는데 그 땀나는 것만 봐야겠어. 땀을 펄펄 흘리고 죄송스럽고 미안해서 그렇게 흘리고 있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수없이 하셨어요. 수없이 하셨어요. 그래서 대종사님 안 돌아가실 줄 알았죠. 그래서 내가 만난 과정하고 대종사님께서는 희귀하신 성자님, 또 성자님이라도 아까 최수원 선생, 강진사님, 또 대종사님, 그 순서적으로 이 회상을 피신 거예요, 이게. 그러고 난 뒤에 구도를 마치시고 원기 도를 깨시고 나니까 회상을 펴셔야만 장소가 있어야 법서를 하시죠. 그러니까 원기 2년에 지금 영산 가보면은 그 바닷물이 그냥 똘물만 밖에 않지. 우리 거기 다닐 때만 해도 배 타고 다녔어. 배 타고. 그런데 그 바닷물이랑 그냥 물도 막기가 어려운데 그 들었다 나갔다 하는 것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 그것이 지금 기적이라고 지금 다 그러거든. 그 작은 원땀 막은 것이. 그럼 지금까지 포크레인으로 몇 번만 갖다 부시면 한 이틀이면 할 거야. 그 당시에 지게로 져다가 또 많은 인부가, 많은 식구가 필요하냐면은 9, 10명이 됐어. 일산으로 붙어서 그 지극히 따르는 사람 몇 분이. 거기다가 이제 숫장사에서 돈도 좀 벌고 했으니까 놉도 좀 사고. 그러는데 물이 흙을 요만큼 부숴 놓으면은 물이 들어와요. 그러면 나갈 때 씻어갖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이게 이제 내가 있을 때는 구인 선배 중에 대종사님 1등이시고 그 다음에 일사님, 사사님, 칠사님, 정사님, 영사님 5분을 내가 배운 거예요 지금. 그래서 늘 그런 말씀을 들었죠.
그러니 싸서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저리 물이 들어오면은 하루는 대종사님이 그때도 이렇게 젊으신데 그 지팽이 이것을 꼭 짚고 다니셨던데, 이렇게 물이 들어오면은 물 들어오는 것보다 위로 흙이 와야지 안 쓸어간대. 못 쓸어가고 그냥 들어왔다 나가는데 흙이 모질해서 흙 위로 물이 들어와 버리면 싹 쓸어갖고 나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높도 많이 없고 이제 칠산선생님한테랑 사산선생님한테 얘기 들으니까 많이 싸울렸다는 거예요. 그러니 저기서 물이 들어오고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걱정이 되시던지 종사님께서 나오시니까 오늘 여기 많이 싸는 일은 많이 물이 이 썰물에 흙을 가지고 나가버리면은 우리 뭐는 막심한 손해요. 앞으로 하기가 어려운데 어쩔까요? 그러니까 대종사님께서 빙그레 웃으시면서 걱정 마라 그러시더래요. 그러더니 거기다가 당신 그 지팽이 짚고 온 것을 딱 거기다 박으시더래. 딱 세워놔. 그러니 물이 들어오다가 언제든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들어오다가 지팽이 세운 뒤 거기까지만 오고는 물이 나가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런 소리 여러분 들으셨어요? 그 신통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 제일로 머리를 얼른 안 굽히고 경제력도 있고 뭔가 밖에 출입도 하고 그냥 팔산선생님하고 일산선생님은 제일 그랬대요. 팔산선생님은 글도 잘 알으시고 나이도 10살 더 잡수시고 또 일산선생님은 또 상당히 큰 선비시고 참 부잣집 아들이고. 근데 그 광경을 보시고 난 뒤부터 일산선생님이 어떻게 놀라셨던가 그런 그 신통하시는 그런 장면을 몇 번을 보시고 머리를 안 숙였는데 돌아가시더라까지 대종사님을 반드시 못 배웠다는 거야. 한 번은 어디를 갔다가 법성을 해서 영산을 들으려고 하니까 물이 들어버렸어. 들어오면 배가 없잖아요, 우리는. 물이 들어버렸어. 그래서 어떻게 얻고 그랬더니 일산 선생님이랑 저희 당숙이죠. 다 귀한 희귀한 일도 봤다. 아, 물이 다 법성 그 앞바다까지 차버렸는데 영산을 들어가야 못 들어갔어. 이 어쩌고 했더니 일산 걱정하지 말어. 그때는 일산도 아니고 제철이었어. 제철이 걱정하지 말어. 딱 바다를 물을 한번 딱 치니까 딱 갈라져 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서 들어오셨대. 걸어서 들어오시고 난 뒤에 뒤를 쳐다보니까 다시 바다요. 다시 바다. 그렇게 하기를 몇 번 뜨거운 꼴을 보시고 난 뒤부터는 돌아가시더라까지 이 무엇인가 대종사님을 반드시 못 배웠대요. 그리고 팔산스님이 글을 좀 하시니까 그 글 얘기를 했지. 받아 쓰라고. 아, 서당에도 천자도 다 안 배웠잖아. 그 팥죽 때문에. <laughs> 감 안 갖다 준다고 팥죽을 안 줘서. 그러니까는 천자 한 권도 반드시 안 배우신 양반인데, 아, 이 양반이 글 좀 잘한다고 대종사님한테 숙이질 않으시는 거예요. 그래 하나는 광선이 부도고 그 종이옥을 챙겨 그러시더라고네. 그러니까는 챙겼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막 시를 읊으시는 거예요. 쓰라고. 그렇게 문장이시고 유명한 양반도 뭔지인 줄을 모르겠어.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것 아닌가. 글자까지 받쳐주면서 쓰라고 했어. 팔산 선생님이 그때 그냥 깜짝 놀라고 무식한 양반인 줄 알았더니, 아, 그런 게 보고 생이지지라고 하는 거예요. 배워갖고 하는 것은 학이지지고, 생이지지는 배우지 않아도 하는 것이 생이지지고, 가르쳐도 가르쳐도 몰라서 요새 우리 성지고등학교가 세계 학교가 되었다고 해서 그 책임자들 보고 물어봤더니 우리나라 중학교 졸업한 아이가 한글을 모르는 아이가 40만 명이라고 하네. 어디가 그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원고 선생 보고 물어봤더니 우리 원고에도 밥 가지고 와서 산에서 먹고 가버리고 공부도 안 해서 수도 없대요. 그렇게 참 글을 안 배우면 그렇게 못 시켜다. 그런 대종선생 공부를 안 하신 거야. 근데 그렇게 글자까지 다 해서 어찌 이렇게 이렇게 쓰라고 그래서 팔산 선생님께서 그 글을 써주셨잖아요. 그 연화봉 이 얘기하며 그런 거. 그러고 난 뒤에 원답을 원기 3년에 시작해서 4년에 마치고, 그러고도 신통스럽지가 않고 무엇인가가 천지신명이에요. 지금 법신불이지만 그때는 천지신명한테 무엇인가 인가를 얻어야만이 우리가 회상을 펼 텐데 천지신명한테 인가를 안 받았어. 그러니 그 당시 모두 그 철인들 모두 종교인들이 나와갖고 자천자도 크게 도피해갖고 금방 없어져 버렸잖아. 보천교도 그러고. 그러니까 천지신명한테 인증을 받아야만이 회상 하나 피려면 애로도 많은 것이고, 그 원단 막아갖고도 그 김씨가 자기 앞으로 그 이전을 하고 했던 그런 얘기도 있지. 그거 잘 알아? 응, 그런 건 아니까. 그런 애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증을 받아야 하는데 그러려면은 기도를 해야 한다. 그래서 기간 동안에